사도행전 9장 1절로 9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들을 쫓는 사람을 만나면 무릇 남녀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치는지라. 땅에 엎드려 들음에 소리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누이시오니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네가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있더라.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 사흘 동안을 보지 못하고 시름을 전폐하니라. 아멘. 이제 사도행전 9장으로 넘어가면서 실제 그 스데반 집사 죽고 난 후 이제 여러 예루살렘 교회가 이제 핍박이 본격적으로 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성도들이 각 지방으로 이렇게 흩어졌어요. 흩어짐으로 인해 가지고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가 바로 우리가 지난 시간까지 얘기했던 사도행전 8장 4절 이후에 그 빌립 집사가 이제 복음 전하는 그러한 예들이 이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어서 이제는 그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 가운데 핍박받아 가고 있는 환경 가운데 이제 사울이 더욱더 예수 믿는 사람을 이제 잡아다가 이제 핍박을 하고 또 가두고 때리고 이런 일들이 지금 일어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상황은 예루살렘 교회가 더욱더 이제 그 복음으로, 그 핍박으로 인해서 복음 전하기 위하여 사마리아성 그리고 또 이방인 여러 지역으로 흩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들, 그런 가운데 점점 핍박이 심해지는 이런 상황에 그 앞에 서서 아주 혈기 있게 그냥 너무도 당당하게 이 일을 수행했던 사람이 있었으니 그 이름하여 사울이라고 하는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사울에 대해서 우리가 잠시 한번 알아보면은 사울은 자기가 얘기한 대로 이분은 아주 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다 이렇게 자기가 얘기하고 있죠. 우리 한번 자기를 소개하는 내용을 한번 이렇게 찾아보면 빌립보서 우리 3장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빌립보서 3장 5절 6절 한번 볼게요. 빌립보서 3장 5절로 6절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냐면은 우리 같이 읽습니다. 시작. 내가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요 베냐민의 지파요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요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요 열심으로는 교회를 핍박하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로라. 이렇게 자기를 얘기해요. 따라서 이 사울이, 그러니까 바울, 이 사울이 살았던 곳이 어디냐면 다소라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다소라고 하는 곳은 이 그 터키 지방 전체 일대를 갖다가 그 밑에 지방을 이제 길리기아 이렇게 얘기를 하고, 더 앞으로 나가면 이제 갈라디아, 뭐 갑바도기아, 뭐 이렇게 이제 여러 지역으로 이렇게 구분이, 지방으로 구분이 되는데, 이 길리기아라고 하는 그 지역 내에 아주 수도라고 할 수 있는 다소가 이제 이 사도 바울의 고향이죠. 그래서 이 사울은 이제 옛날 그 포로 시대 때 다 끌려서 흩어져 갔던 그런 디아스포라 사람 중에 하나인데, 이 사울이 거기에 가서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올 정도라면은 그 가정이 꽤 그렇게 잘 살았고, 또 이 히브리인이면서도 로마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로마 시민권을 가질 정도면은 마찬가지 재력도 있고 유대인 중에서도 어느 정도 지위가 높은 사람들. 그러다 보니까 이 사울을 갖다가 예루살렘에 유학을 보낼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되었었죠. 그래서 그는 일찌감치 어렸을 때부터 예루살렘에 와서 그 아주 잘 나가는 그 누구예요? 가말리엘의 문화의 그 아주 그냥 수제자로 그가 이렇게 생활을 해왔어요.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율법에 이렇게 능했고 그렇게 또 열심을 냈던 그런 사람 중에 하나가 사울인데, 이 사울이 이렇게 오늘 주님을 만나고 뭘로 바뀌어요? 바울로 바뀌잖아요. 근데 이 9장에 보면은 사울이란 이름이 변화를 바꿔서도 계속해서 사울이라는 이름을 써요. 어디까지? 이 사도행전 13장 9절에 가가지고 1차 전도 여행 중에 이 사울이 바울로 이렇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그 사울이 변화를 받고 그 다음에 그 변화를 받은 가운데 이 사람이 예수를 이제 믿게 되고 이제 예수의 도를 전하는 그 정도 위치에 있을 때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두려워했어요. 저 가시가 아니냐 할 정도로. 그래서 유대인들은 그를 인정하지 않았고 많은 사람들은 또 그의 복음을 또 간증을 또 들었겠죠. 그래서 그 사울이 사실은 이제 아라비아라든가 이렇게 다시 나갔다가 다메섹에 갔다가 그리고 고향에 다소에 가가지고 한 10여 년 정도 이렇게 지내다가 나중에 바나바가 그를 데리고 와서 이제 안디옥 교회를 세우죠. 그리고 안디옥 교회를 세우면서 거기서 이제 최초의 그 1차 전도 여행을 나가는 이제 선교사로서의 임무를 수행을 하죠. 근데 이 사울이 그때 바울로 바뀌는데, 그때 바울로 바뀌면서 이 사울의 이름의 뜻이 뭔가? 그러니까 사울의 뜻은 하나님께 이렇게 여호와께 구하는 자, 요청하는 자, 이제 이렇게 표현을 해요. 또 어떻게 보면은 사울은 하나의 그 총일 이스라엘의 그 초대 왕이잖아요. 그러니까 나름 큰 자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요구하는 자, 이렇게 해서 바울이라고 하는 이름으로 바뀌는데 바울은 작은 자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그거로만 바뀌어지는 게 아니고 어떻게 보면은 어느 책에 보니까 그 말이 저도 더 신빙성이 있는 것 같아요.
사울은 히브리 사람으로서 이방 민족에 가서 복음을 전하는 자로 세움을 받았어요. 따라서 이방 민족에 복음을 전하러 나갈 때 그 이방 족속은 다 로마 시대에 있었던 그 로마의 압제에 있었던 그런 다 종족들이란 말이죠. 따라서 로마식 발음으로 사울이 바울이 된다는 거예요. 로마 표기로. 그래서 이름을 로마식 언어로 로마식 말로 이렇게 바꿔서 그가 이제 바울이 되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 나는 사울이 아니고 뭘로 바울로 소개함으로써 그가 그 사람들에게 더 가까이 갈 수 있는, 또 그 사람들이 히브리 사람으로서의 이름이 듣는 게 아니고 로마식 언어로 이렇게 들었게 되는 그런 일들을 통해서 사울이 바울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하튼 이 사울이 지금 이렇게 변화되는 내용이 지금 사도행전 9장에 있었던 일이죠. 그래서 이 사울의 이 회심을 통해서 우리는 정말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준비되어져서 받는 것이 아니고 이런 가운데 갑작스런 하나님의 뜻 가운데 그렇게 받게 되고 변화가 되어더라, 이런 말씀을 이렇게 나누고 싶고, 두 번째로는 그러면 사울이 만난 그 예수님, 여기서 뭐라고 그러냐면은 4절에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얘기해요. 근데 예수님하고 사울이 만난 적이 없거든요. 만난 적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그 예수님은 그 사울에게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얘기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말뜻에 대해서 우리가 좀 몇 가지 한번 이렇게 좀 상고를 해보고자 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 나오는 사울은 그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 또 바리새인 중에는 아주 율법으로 정통한 사람이었어요. 그는 하나님을 잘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가운데 그가 그 다메섹 도상에서 이렇게 주님을 만나고 그 심정이 이제 완전히 변화를 받았는데, 그 변화를 받았을 때 자기가 섬기던 하나님, 자기가 신앙생활 해온 것이 정말 잘못되었구나, 이렇게 해서 그 예수를 바라보는, 그래서 주님을 만나는 그러한 역사가 일어남으로 인해서 그는 온전히 붙들림 바 되어 이렇게 쓰임을 받았는데, 사울이 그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어느 정도까지 했냐면 그 스데반이 죽을 때 가피를 던진 사람이에요. 죽음에 참여했던 사람이고, 또 갈라디아서라든가 다른 사도행전의 말씀을 보면은 이 사람들을 때리고 옥에 가두고 그렇게 핍박하고 잔인무도했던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죠. 이 말씀을 저는 이렇게 들으면서도, 야, 나도 나름대로는 이렇게 핍박을 하진 않았지만은 그래도 한때 예수 믿는 사람들 얼마나 핍박을 하고 예수 믿는 사람들 얼마나 깔보고 또 어떤 뭐 좀 신학을 제대로 이렇게 하지 못하는 그런 신학생을 또 밤새 또 술을 먹여가면서까지도 신앙을 포기하게끔 만들었던, 아, 나도 이게 보면은 진짜 참 바울 같지는 않지만은 그런 좀 안 좋은 일들을 많이 했구나 이런 생각을 가져요. 그러면서도 어느 순간에 하나님을 딱 만나고 예수를 만나고 나서 나의 삶이 변화받은 것처럼 이 사울도 그렇게 핍박하고 그것이 전부인 것처럼 알았고, 그 이후에 예수가 누구인지, 예수가 십자가에 달려 죽고 그 도를 쫓는 모든 사람들을 자기가 데려다가 감옥에 가둔 그런 일들이 있었을 때라도 그는 전혀 예수를 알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사울이 예수를 알았을 때는 스데반이 죽기 전에 그가 죽으면서 설교했던 그 내용들이 이에게는 그래도 아마 좀 들어갔던 그 복음이 아니었겠는가, 이런 생각을 또 이렇게 하게 되는 거죠. 따라서 누군가는 전해져야 그 소식을 듣고 예수를 믿을 수 있는 것처럼 누군가는 또 들었던 그 복음이 심령 가운데 들어와서 열매를 맺기 때문에 예수를 믿게 된다는 것이죠. 따라서 오늘 사울을 보면서 이 사울의 회심 이 가운데 우리에게 주는 큰 은혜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뭐 순서가 없고 또 높고 낮음이 없고 또 직분의 귀천이 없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때에 그 사람을 부르셔서 사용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저는 이 말씀을 이렇게 지금 묵상하면서 사울이 변화받고 난 다음 이 신약성경 27권 중에서 반이나 되는 13권을 쓴 그런 저자가 될 정도로 하나님 앞에 그렇게 귀하게 쓰임을 받았는데, 그가 쓰임받을 때 온전함으로 그 바울과 같이 거룩함으로 늘 자기 자신을 죽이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은 사람이 어딨냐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삶하고 저의 회심하고 이렇게 비교를 한번 하게 됐어요. 그러면서 어느 그 장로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우리 이 지금 시대의 교회가 자꾸 세상과 이렇게 혼합되어져 가고 또 세상적인 방법들이 교회에 자꾸 들어와서 그 온전히 성경의 말씀대로 이루어지지 않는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세상의 경험을 했던, 세상 경험을 했던 사람들이 갑자기 변화받고 교회에 들어와서 아직 씻혀지지 아니한 세상의 것들을 그대로 교회에 가지고 들어옴으로 인해서 이렇게 교회도 많이 변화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많은 부분이 동감이 갔어요. 특별히 주의 종, 특별히 저도 뭐 한 근 40여 년 가까이를 불교 신자였고 세상에 있었다가 어느 날 하나님을 딱 만나고, 그러고 나서 내 삶에, 내 과거에 내가 그 믿지 않았을 때 세상을 바라보고 세상적인 가치 기준을 가지고 살아왔을 때 그런 생각들을 가지고 내가 살다가 이렇게 하나님을 딱 만나고 교회에 들어와서 정말 우리가 성령 충만함이 떨어지고 또 나의 신앙생활 가운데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을 경우에는 늘 교회의 여러 가지 되어지는 문제들, 또 우리가 앞으로 나가야 될 사역들, 하나님의 일들을 성경의 말씀대로 그 기준 가지고 우리가 계획해 나가는 게 아니고, 이렇게 나가는 게 아니고, 자꾸 세상적인 방법을 가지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옛날에는 이렇게 했다. 우리가 회사 다닐 때는 이렇게 했다. 조직에서는 이렇게 하고 군대 조직은 이렇게 하고 이런 방법들로 나가고 이렇게 세상적인 방법들이 교회에 나도 모르게 하나씩 하나씩 들어오다 보면은 교회는 하나님 말씀 중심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세상적인 방법, 세상적인 시스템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사울의 회심과 나의 회심은 많은 차이가 있구나. 갑작스럽게 주님을 만나서 변화되는 거는 동일하지만 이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은 모태신앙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우리 삶 가운데 모태신앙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그러니까 여기 계신 분이 모태신앙이다 그러면 이게 모태신앙은 못한 게 아니고 진짜 모태신앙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왜냐하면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배워왔던 신앙생활이기 때문에 늘 이렇게 하면은 나쁜 짓이다라는 것을 알고 있어. 알고 있는데 늘 나쁜 곳에 있다가 갑자기 변화받은 사람은 하다가도 이래도 좀 되겠지라고 하는 그 나쁜 것이 교회로 들어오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거를 스스로가 합리화시킬 수 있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에게 늘 요구되는 거는 정말 성령 충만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예? 늘 갑자기 변화받은 분들, 갑자기 중간에 회심된 분들은 정말 말씀을 가까이 해야 돼요. 예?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은 내가 믿지 않았던 그 시대, 그때 당시 있었던 모든 일들을 그대로 가지고 들어온다는 거예요. 예? 그대로 가지고 들어와요. 그대로 가지고 들어와서 그걸로 판단하고 정죄하고 비교하고 분석까지 하고 계획까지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바로 세상의 것이 교회로 들어와서 교회를 힘들게 하고 어지럽게 한다는 거예요. 오늘 사울의 회심을 보면서 이가 그렇게 오늘 이 사울을 그 눈이 탁 멀고 식음이 전폐된 가운데 며칠 있었어요? 3일 있었단 말이에요. 이 3일이 참 중요한 날이야. 예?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 3일 있었어요. 예수님도 3일 만에 부활하셨고 이 3일이 의미하는 바가 참 크지 않겠는가. 이 3일은 우리에게 깊은 회개 시간을 갖게 하는 것 같아요. 이 다메섹 도상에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 나를 핍박하느냐, 뉘시옵니까? 네가 핍박하는 예수다, 이렇게 얘기할 때 이 사울은 그 3일 동안의 식음을 전폐하면서 많은 걸 생각했을 것 같아요. 여기에 뭐 사울에게 누가 복음을 증거했다 이런 게 없어요. 그냥 식음을 전폐하면서 그가 여태까지 율법에 대해서 정통한 사람 아니에요. 그러니까 모든 율법을 다 풀고 풀고 풀어서 자기가 아마 충분히 회개하고 다시 한번 말씀으로 돌아갔던 그 시간이 아마 3일이 아니었겠나 이런 생각을 해요. 그 요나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니느웨 가지 아니하고 그 하나님 말씀을 피해서 다른 곳으로 갔잖아요. 근데 그가 그냥 물고기 뱃속에 들어가고 3일 밤낮을 기도할 때 그는 회개하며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온전히 자기를 내려놓고 자기를 부르신 일, 내가 왜 선지자가 되었는가? 선지자라는 것이 바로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주님 말씀대로 또 하라는 대로 해야 되는 게 선지자인데 내가 왜 그 말씀에 피해가지고 내가 다른 곳으로 가려고 그랬나? 왜 다시스로 가려고 내가 그렇게 했는가? 이렇게 충분히 회개하고 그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행했던 것처럼 이 사울도 3일 동안에 그 식음을 전폐하는 가운데 그 말씀을 가지고 아마 깊은 묵상하고 그 삶을 다시 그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서 이렇게 주의 일을 크게 감당하지 않았겠는가 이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가 모태신앙이다 한다면은 모태신앙 가지고 우리가 중간에 성령을 받았고 다시 변화를 받았다면은 여기 그 사울처럼 정말 내가 그동안 배워왔고 그동안 신앙생활을 해왔고 부모 때로부터 신앙생활을 배워왔던 그 신앙의 과연 정점이 무엇인가, 무엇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부모님들로부터 이렇게 신앙생활을 해오셨는가 다시 한번 깨달아야 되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겠고, 중간에 예수를 믿었다라고 한다면은 정말 나의 과거의 삶이 끊어지지 아니하는 과거의 나의 습관들, 삶들 이런 게 아직까지도 우리에게 남아있다라는 거예요. 저도 40일 금식 기도하면은 그때 기도할 때 그 제목 중에 하나가 바로 뭐냐, 하나님 과거에 나를 죽게 해주세요. 나를 죽게 해주세요. 나를 철저히 부인하는, 나를 죽이는 그게 가장 큰 기도 제목이었고, 사실 그거 하나 가지고 기도를 이렇게 했는데, 그리고 금식 끝나고 보식 끝나쯤 돼가지고 성질도 나더라니까. 이야, 이거는 정말 안 끊어지는구나 이런 게 나오고, 내 삶 가운데 <clears throat> 과거에 묻혀있던 잘못된 것들, 이런 것들이 툭툭툭 튀어나온다는 거예요. 생각도. 그래서 이거는 40일 금식 기도했다고 이게 없어지는 게 아니고, 또 40일 금식 기도를 10번 100번을 했다고 해서 그 자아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 늘 말씀으로, 늘 말씀이 사도 바울이 그 율법에 정통해서, 말씀에 정통해서 그것이 깨달아지고 성령이 임해서 모든 것이 지혜가 임해서 깨달아졌던 것처럼 우리도 늘 말씀을 가까이해서 내가 생각했던 과거의 습관적인 모든 것들이 말씀에 다 씻어내고 늘 내 생각이 새롭게 말씀으로 들어가서 성령 충만할 때마다 그 말씀이 나와 나를 인도하는 그런 회심의 결과의 삶을 우리가 살아야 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가져요. 따라서 중간에 갑자기 변화받으신 분들 여기 몇 분 계시지만, 하여튼 늘 우리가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으면은 우리의 신앙생활은 말씀을 기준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나의 옛 습관, 옛사람의 습관이 불쑥불쑥 나에게 찾아와서 늘 그것대로 판단하고 그것대로 삐지고 그것대로 정죄하는 이런 일들이 생긴다. 따라서 늘 말씀으로 충만하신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멘.
두 번째로는 <clears throat> 아까 말씀드린 대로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주여 누시오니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언제 사울이 예수님을 핍박했냔 말이에요. 핍박하지 않았거든. 오히려 사울이 핍박한 사람이 누구예요? <clears throat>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단 말이에요. 근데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을 했는데 그 예수님께서는 왜 나를 핍박하느냐 이렇게 얘기할 때 예수 믿는 사람 모든 사람 한 사람 한 사람에는 예수의 영이 다 들어가 있다는 거예요.
아멘.
그러니까 그 얘기는 거꾸로 얘기할 때 내가 곧 작은 예수다 그런 말도 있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곧 생명 되신 예수님이 내 안에 성령으로 와 계시기 때문에 내가 하는 행동이 바로 예수의 행동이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나의 잘못된 행동이 오히려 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음을 받는 그런 죄를 범할 수 있다는 거예요. 당신, 아이고 당신 같은 사람이 무슨 예수 믿는 사람이야, 이렇게 되면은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그 하나님의 영광을 완전히 가리고 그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컫게 만드는 죄를 범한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밖에 나가고 당신 크리스찬입니까? 아, 나 크리스찬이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내 삶을 통해서 예수가 드러나야 돼. 그래서 누구들이 나를 핍박을 해도 내가 핍박받는 게 아니고 예수님이 핍박을 받는 거예요. 주님도 그 요한복음에서 그런 말씀하시잖아요. <clears throat> 요한복음 15장 19절에 너희가 세상에 속하였으면 세상이 자기의 것을 사랑할 터이나 너희는 세상에 속한 자가 아니요 도리어 세상에서 나의 택함을 입은 자인 고로 세상이 너희를 미워하느니라. 우리는 누구에게 속한 사람이에요? 예수께 속한 사람이에요. 또 예수님이 세상이 너희를 미워할 때 우선적으로 주님을 더 미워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미움을 당하는 건 내가 미움 당하는 것이 아니고 예수가 미움 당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핍박을 받는 건 예수님이 핍박을 받는 거고, 내가 칭찬받는 건 누가 칭찬받는 거예요? 예수가 칭찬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의 삶을 통해서 예수가 드러나고 또 예수의 하나님의 그 영광을 드러내는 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데, 나의 잘못된 삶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름이 망령되이 일컬음을 받고 또 예수 믿는 사람들에서 욕되게 그렇게 생활할 때는 우리가 정말 그것 자체가 죄 짓는 인생이 되어진다. 따라서 우리는 정말 그 예수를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된다. 이럴 때 사울에게 얘기하는 것처럼 네가 왜 나를 핍박하느냐. 그러니까 절대로 그 사울은 예수님을 만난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핍박한 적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할 때 그 예수를 핍박하는 것처럼 주님이 받아들이시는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신앙생활 가운데 우리의 한 행동 하나하나, 생활 하나하나가 다 예수 그리스도로서 우리는 삶을 살아간다는 생각을 꼭 가지시고 그런 삶 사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5장 8절에 우리가 지난 시간도 우리 상고했지만 뭐라고 얘기합니까? 에베소서 5장 8절에 너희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생명 되신 또 빛 되신 주님께서 내 안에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늘 빛된 삶, 또 생명을 나눠주는 그런 삶, 이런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에게 조롱거리가 되지 말고 오히려 많은 사람들에게 칭찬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을 드높이는 그러한 영광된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네.
오늘 그 사도행전의 9장에 나오는 이 사울의 회심을 통해서 우리가 몇 가지 생각을 하면서 우리도 어떤 사람이 이래요. 아, 나도 그냥 사울같이 이렇게 그냥 다메섹 도상에서라든가 아니면 길거리에서 그냥 갑자기 빛 가운데 휩싸여가지고 주님을 그냥 빠방 이렇게 그냥 갑자기 좀 만나고 이게 확 좀 변화받았으면 좋겠다. 뭐 그렇게 되면 사울같이 또 순교도 당해야 돼요. 예, 이렇게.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모태신앙, 여기 모태신앙이 계시다 하면 모태신앙은 제가 아주 모태신앙이 제일 부러운 사람 중에 하나예요. 우리 어머니는 그래 예수 안 믿고 그래 그냥 부처를 믿어가지고 <laughs> 이렇게 됐나 이렇게 막 그런 생각도 들지만 그래도 하나님께 감사한 거는 늦더라도 예수를 만난 게 이게 더 감사하고 더 감사한 거는 그런 또 아들을 둔 어머니도 나중에 또 예수를 믿으신 게 또 감사하고 또 우리가 감사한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나 그것으로 끝날 때는 우리는 안 된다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모태신앙이 부러운 것처럼 우리의 자녀들이 곧 우리의 또 모태신앙자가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네들이 정말 신앙생활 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잘 가리키고 잘 양육하고 믿음 위에 잘 세워줄 수 있도록 우리 자녀들을 키워야 되겠다라는 것이다.
아멘.
따라서 모태신앙 되신 분들은 늘 성령 충만함을 유지해서 교회 본이 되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되겠고, 그렇지 아니하는 저같이 이렇게 갑자기 믿는 사람들은 자꾸 옛 것, 옛사람의 것, 이런 것도 다 잊어버릴 수 있도록 늘 날마다 새롭게 성령 충만함을 덧입고 말씀에 붙잡히는 그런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또 우리 삶 하나 하는 사람 한 사람이 바로 예수를 대표하는, 예수를 드러내는 그런 삶 사는 것을 꼭 아시고 늘 우리의 삶을 앞뒤로 잘 뒤돌아봐서 생명을 전하고 생명을 살리는, 그리고 빛을 비치는 그런 삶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원드리겠습니다.
아멘.